안녕하세요, 자동차 애호가 여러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리뷰 채널 Car Trend Korea입니다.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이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이 어우러진 진정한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현대의 그랜저 2026입니다. 네, 맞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야심차게 내놓은 그랜저의 완전 신형 모델을 Car Trend Korea에서 완전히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에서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parametric dual 그릴과 수평형 LED 헤드램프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이 그랜저 2026의 첫 인상을 럭셔리하고 동시에 미래지향적으로 만드는 핵심 포인트인데요. 그릴의 표면이 빛을 받아 반짝이는 모습과 더불어 헤드램프는 얇고 길게 뻗어 있어 차량의 폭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이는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시각적인 존재감과 공기 흐름을 고려한 디자인 설계입니다. 또한 측면에서 바라볼 때 그랜저 2026은 길고 낮은 프로포션으로 안정감과 고급감을 함께 전달합니다. 차체 비율 하나로 세단의 품격을 표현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옆모습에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부분은 frameless door handle과 차체와 매끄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입니다. 문이 닫히면 손잡이가 차체와 일체화되어 마치 유리 한 장처럼 보여주는데요. 이 디테일이 바로 Car Trend Korea가 주목하는 섬세함입니다. 측면 유리 라인은 루프라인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내려 후면까지 이어지며 차 전체가 하나의 유기적 흐름을 갖춘 듯한 인상을 줍니다. 휠도 19인치, 20인치 옵션으로 제공되어 크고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더욱 살려줍니다. 이제 후면을 보겠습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램프와 깔끔한 트렁크 디자인으로 마감되어 앞서 본 헤드램프와 연결된 듯한 시각적 폭을 강조합니다. 램프는 LED strip 형태로 연결되어 있어 차량을 멀리서 봐도 폭이 넓고 안정감 있다는 느낌을 주죠. 또한 배기구는 외부에서 거의 보이지 않게 설계되어 있어 디자인의 흐름을 해치지 않고 깔끔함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디테일도 Car Trend Korea에서는 고급 세단에서 반드시 봐야 할 요소로 꼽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테리어는 정말 탁월합니다.
먼저 wraparound 구조의 대시보드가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느낌을 주고 고급 나파 가죽, 스웨이드 소재, 실제 우드 trim 등이 적용되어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품격을 구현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타입 디스플레이 구성은 미래적이면서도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 또한 1열, 2열 모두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을 갖춰 탑승자 모두가 안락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시보드 하단에 위치한 10.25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interactive ambient mood lamp까지. 이 모든 것이 차체 안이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생활 공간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뒷좌석 탑승자도 단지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armrest 내 각종 포트 및 송풍구 등을 통해 특별히 대우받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랜저는 이제 단순히 운전자를 위한 공간을 넘어 탑승자 전체를 위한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그럼 보닛, 즉 엔진룸 그리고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Car Trend Korea에서는 차량 리뷰 시 성능이 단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봅니다. 이 그랜저 2026은 가솔린 2.5리터, 3.5리터 V6, 그리고 하이브리드 1.6리터 TGDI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 230마력대 하이브리드 모델부터 300마력대 가솔린 모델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국내 고급 세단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서스펜션 및 차체 보강도 신형 모델답게 개선되어 코너링 성능과 고속 안정감 모두 향상되었다는 업계 소식도 있습니다. 실제 운전해보면 출발부터 부드럽고 필요할 때는 충분히 민첩하게 반응하는 그런 느낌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Car Trend Korea 팬 여러분이 관심을 가장 많이 가지시는 부분이죠. 국내 기준으로 2026 그랜저의 가격은 가솔린 2.5 모델이 약 3,798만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4,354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상위 trim인 콜리그라피나 아너스 모델은 5천만원대 초반까지 올라가기도 합니다. 고급 사양과 더불어 첨단 기능이 포함되었음을 감안하면 이 가격대는 충분히 가치 있다고 판단됩니다. 물론 옵션에 따라 가격은 더욱 올라가겠지만 내 집처럼 편안하고 기술적으로 앞서가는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Car Trend Korea와 함께 한 2026 그랜저의 외관, 측면, 후면, 실내, 보닛 및 엔진룸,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의 전반적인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Car Trend Korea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보다 다양한 신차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멘트로 갈게요. 본 모델은 단순히 국산 세단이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운전 경험 모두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고급 세단을 고려 중이시라면 이 현대의 그랜저 2026을 리스트 꼭 포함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Car Trend Korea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유익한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